에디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유입니다. 네, 오늘 저가, 저가 오늘 먹방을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어, 일본 허니버터칩이에요. 저 아까 조금 먹었는데요. 꽤 맛있었어요. 이거 허니버터칩이요. 허니버터칩. 아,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음, 좀 그렇네요. 음. 뭔가 이거 모양이 있는데요? 모양이 있어요. 음, 아니었네요. 음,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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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이 뭐였지? 그 감자칩에다가요. 치즈랑 버터 들어간 거랑 똑같아요. 그래도 꽤 맛있어요. 지금 이게 일본말로 돼 있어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건 버터 같고요. 꿀? 이건 저도 뭔지 모르겠고요. 이게 치즈. 치즈? 뭔지 모르겠는데 그거 같아요. 음, 맛있어요. 제가 포핑 쿠키를 사서 어디 나와서 몰라. 음, 맛있네요. 음, 벌써 이, 이 분 사 초 같네. 음, 음, 먹방은 아닌데 맛있어요. 양은 꽤 적어요. 그래도 월 이게 지금 이, 이 봉지라서 조금 많아 보이는데 허니버터칩 봉지로 하면 꽤 적어요. 아, 네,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빠빠이.